이게 캠핑이지.
이게 캠핑이야.
저녁에 마시멜로 굽는 게 캠핑이지. 불이 희미하긴 한데 이런 게 더 나이스야.
여기가 제일 잘 구워져.
아!
맞아.
알겠다!
어, 야, 이거 뭐야? 볼록 튀어나왔어.
그러게.
와, 저녁엔 영어지!
자, 마시멜로 굽기 꿀팁. 약한 불에서 뱅글뱅글 돌려주시면 돼요.
조용히 해.
난
막대를.
한번 해봐.
과자를 구울 거야.
구워봐.
약한 위에서. 그럼 불도 안 붙고 좋아요.
예지야.
오이씨.
오,
저희 동생까지 합류했는데요.
이제야 좀 연기가 괜찮아.
자, 그리고 연기 붙는 쪽이 또 잘 돼요.
맞아, 여기, 여기, 여기. 딱 연기가 나오는 거. <coughs>
이렇게 해줘야
아니, 왜 자꾸 돌을 넣는 건데?
그래야지 더 잘 타거든요.
아, 뭔 소리야. 돌 넣으면 더 안 타거든.
맞아.
돌을 녹이느냐 불이 집중돼서.
아니야, 불이 못 녹여.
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더 구워야겠습니다. 아직 구운 지 1분밖에 안 됐거든요. 정확히 1분 25초 됐습니다. 이 말이 끝날게요.
25. 어?
1분 25초가 됐으면은 유튜버는 1분은 끝나야 돼.
아니야.
그래야지 올릴 수.
아니, 뭔. 그건 쇼츠고.
야, 장작에 닿으면 못 먹는 거야. 내 거 만져봐.
한번 만져볼까? 와, 잠깐 내 거. 만져봐.
어, 너는 계속 구워야 돼.
진짜? 그러네. 야, 불 너무 약하다, 그런데.
좀 더 해볼까? 넣어볼까?
야, 하나 더 넣어.
한 개 더 넣어볼게.
아니, 광란이 일어나네, 카메라에서. 이게 실제로는 더 불이 약한데 지금 카메라라서 더 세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
무슨
만나요. 내일 아침. 녹화 당시 2024년 11월 11월 오늘이 몇 일이지?
녹화 당시 내일
7일인가?
아니 8일.
8일이야?
오늘 6일 아니야?
6일은 아니야.
안 돼!
여기를 내려서, 여기를 내려서, <clears throat> 여기를 내려서 봐.
11월 8일입니다. 녹화 당시가. 11월 8일 금요일이고요.
야, 넣어도 돼?
캠핑을 왔습니다.
나뭇잎이.
야, 나뭇잎 넣으면 연기 펄펄 나.
용인으로. 맞아.
겁나 많이 남.
야, 한번 넣어보셈.
한번 해봐.
진짜지? 나뭇잎이 녹는다.
나뭇잎 있는 데가 좀 잘 될걸? 이제 연기가 많이 나서.
그럼 ASMR 종료. 구독, 좋아요 100%요. 설명창 올리겠습니다.
나뭇잎이 안 돼.